아, 근데 그거 그거 궁금하다.
예.
<clears throat> 아니, 이거 진짜 궁금해요. 이거 한번 우리 얘기해야 돼.
음.
김성훈 있잖아요. 김성훈이 관사 쓰는데 외부인 여성이 거기 거주했다는 얘기가 있어요.
김성훈이.
어, 실제로.
어. 김성훈이가.
그러니까 경찰이 이월 삼일에 압수수색을 했대요.
<clears throat> 예. 네.
압수수색을 하는 과정에서 용산에 있는 김성훈 관저, 관사를 압수수색을 했는데, 어, 당시 외부인 여성이 관사에 머물고 있었대요.
음. 외부인 여성.
예, 근데 관사에는 외부인을 못 출입시키는데, 예, 여기에 외부인 여성이 관사에 머물고 있어서 경찰이 이거를 대통령실에 비위라고 통보를 했다라는 거예요.
어. 예. 야. 어. 예. 어허.
예, 근데 외부인 여성이래요. 근데 여, 외부인 여성이 관사에 있었다는 건 사실과 다르다 이랬거든요.
야. 예.
그러면 외부인 여성이 아니라 그럼 가족이라고 하면은 되잖아.
<clears throat>
근데 가족이라니 해명도 안 했고, 여, 외부인 여성이 아니면 가족이거나 뭐 그랬겠지.
음. 어, 그래요? 야.
친구이거나. 근데 모르지. 근데 외부인 여성이 관사에 있었던 건 사실과 다르다고 해명한 것도 이상해.
음. 아.
기면 기구면 아니면 아닌 거지 뭐.
그러니까요. 말을 못할 사정이 있나 본데?
그러니까 이상하잖아.
<clears throat> 이상한데?
예, 뭐지?
<clears throat> 음. 음.
이월 삼일이래.
<clears throat> 이월 삼일.
예, 그래서 이, 이 사람이 그만두려고 하나 싶기도 하고, 뭐 물론 시간이 이월 삼일이었으니까 대통령실에 보고된 시간이 한참 흐르긴 했죠.
아. 네.
예, 근데 본인의 이제 사의 표명도 좀 수상하고, 사의 표명하고 나서 이제 오늘 어, 대통령실과 한남동 공관총 이쪽을 또 압수수색을 경찰이 했잖아요.
음. 예. 음. 어허. 근데 아직 그 들어가진 못했다 그래요.
아직까지도 못 들어갔다는 건 말도 안 된다.
예, 지금 열 시간 삼십 분 동안에 대치하다가 불발됐다라는 속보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
시도만 하고 그러면 돌아간 거예요.
<clears throat> 그렇죠.
어, 시도 종료네. 또 실패했네.
음, 또 실패하고.
야, 경호처와 임의 제출을 협의했대.
아, 임의제출 협의.
야, 이건 최악이다 진짜. 예, 오늘 이제 이게 또 굉장히 핫하게 다뤄지긴 했죠.
음. 그리고 이제 오늘 또 하나 핫하게 다뤄진 주제가 최상목 청문회.
예.
예, 최상목 청문회에서 최상목이가 거짓말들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, 아, 진짜 이 거짓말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, 진짜.
아, 증거인멸, 증거인멸. 맞아, 맞아.
이 최상목이.
최상목은 휴대전화를 교체한 적이 없다 라고 얘기했는데 딱 걸렸어.
예. 거짓말을 먼저 했어. 예, 선 거짓말 했는데 딱 걸렸지.
걸려버렸어요.
예, 딱 걸렸어요.
아니, 그러니까 이제 드러날 거짓말을 왜 국회 가서 하냐고요.
야.
김용민 의원이 질문하고 정청래가 바로 이제 토스 받아가지고 스파이크 때렸죠.
<clears throat> 그렇죠.
근데 자료가 남아있는데 이제는 이제 말이 바뀐 거예요. 말이 바뀐 거예요.
음.
그래서 이거 보고 나서 이 내란의 가담자들은 전부 다 이 스마트폰을 빠르게 교체했다.
아니 그 대통령실 직원들 뭐 강의구 부속실장이나 홍철호 이런 사람들은 뭐 아니 홍철호는 여섯 번을 바꿨다는 거예요.
다 어제 교체했다고 알려드렸잖아요.
내란 이후에.
아니 아이티 유튜버들도 그렇게 안 바꿔요.
아니 그게 말이 되냐 진짜. 아.
아이티 유튜버들도 스마트폰을 그렇게 안 바꿀걸? 본인이 원래 쓰는 번호를.
아니 폰 바꾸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.
아, 귀찮죠.
귀찮고. 근데 그 여섯 번이나 바꿔.
응.
아니 그렇게 숨길 게 맞나? 어?
유심을 껴넣고 뭐 새 핸드폰으로 바꿨다가 다시 또 껴넣고 이런 게 얼마나 귀찮은데.
야 진짜. 야 정말.
십이월 삼일 이후에 다 이제 그렇게 했다라는 거는 이 사람들이 이제 자백을 한 겁니다.
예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요.
예.
집단적으로 해서 집단적으로.
그러니까 증거인멸을 해야 할 이유가 있지 않았다면 왜 이렇게까지 굳이 합니까?
예. 그렇죠. 음.
십이월 삼일 이후에 다 수상하죠.
네.
국무위원들, 대통령실 참모들 다 수상하죠.
네.
근데 이거는 어쨌든 통화한 상대방이 있는 문제니까 통화한 상대방이 지우지 않았다면 내 책임 여부를 나중에 또 밝혀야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증거를 확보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
아. 그렇죠. 예. 예. 아니 그리고 그 전 폰도 아무리 바꿨어도 공기계가 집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
음.
그것도 이제 압수수색을 해봐야 되는 거고.
네.
뭐 어디 뭐 밖에다 버리고 이러긴 쉽지 않거든 사실은.
그렇지.
예.
워워크님이 아, 오늘 있었던 그 청문회에 관련된 추가적인 정보를 주셨는데 정청래 위원장이 최상목이 자꾸 핸드폰 육 개월 만에 먹통됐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당신 삼성, 삼성 비하하냐고 혼났대요.
이게. 어. 아 혼났어요, 혼났어. 아니 그게 고장났다는 거예요, 육 개월 만에.
<laughs>
근데 요즘에 핸드폰이 어떻게 육 개월 만에 고장이 나고, 만약에 거짓말 했으면은 그거 허위로 삼성 제품을 모독한 거 아니야, 엄밀히 말하면.
에이. 에이. 아, 말도 안 되지.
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어.
육 개월 만에 어떻게 고장나. 그럼 뭐 최상목이 당근해가지고 중고 물품 살만한 위인입니까?
아유. 음.
아니잖아요.
진짜.
당근으로 무슨 뭐 휴대폰 구매해가지고 중고폰 갖다 쓰는 사람도 아니고 대부분 새 폰 쓰거나 할 텐데 뭔 소리야.
그러니까요. 예, 최상목이는 진짜 저질이더라, 저질. 아유, 오늘 대답하는 거 보니까.
예. 그리고 본인이 심지어 그 바꾼 폰을 가지고 있어서 자기는 완전 무결하, 무결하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지만 글쎄 꼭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.
예. 예. 음.
거짓말을 반복적으로 하고 걸어다니는 위원이자 숨쉬는 위원으로서 약 대략적으로 석 달 동안 활동한 최상목의 과거를 봤을 때 오늘 국회에 와서도 이런 위증을 한다는 것은 최상목 한덕수는 아무튼 딱 기다려라.
그러니까요. 네. 아니 그리고 걸어다니는 거짓말이야. 이것들은 무슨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해. 아 윤석열이한테 그런 것만 배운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거짓말하는 거. 예? 아 진짜 너무 세상을 우습게 보는 것 같아.
음, 음.
아 정말 심각합니다. 최상목이.
심판 받아야 됩니다.
한덕수 마찬가지고요.
최상목 한덕수는 좀만 기다려라.
예.
좀만 기다려. 십이, 유월 삼일 이후에 어디 도망가지 마라.
피자 시켜놓고 딱 기다려라. 예.
해외 못 나간다 이제.
어, 못 나가죠.
딱 기다려라.